이번에는 팰리세이드 트렁크 버튼 교체를 한번 해볼 거예요. 동호회 분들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요 제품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트렁크 버튼을 이쪽에 장착되는 거, 요거를 설치를 진행해 볼 겁니다. 그러면은 가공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가공하는 것부터 탈거하고 조립하고 배선 연결하는 것까지 한번 다 보여드릴 테니까 장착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가공을 해서 작업을 할 건데, 저도 이런 가공하는 작업은 자신이 별로 없어서 좀 걱정되기는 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그라인더도 준비했고, 그 다음에 바이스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이거 가공하러 가보겠습니다. 제네시스 트렁크 버튼이 준비되면은 여기 있는 부분을 잘라 줄게요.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볼트가 3개가 있습니다. 이것도 풀어 줄게요. 이렇게 풀었으면은 보시면은 여기에 또 이제 고무로 덧대어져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여기 지금 바닥편이랑 일체형인데 이거를 똑같이 드러내야 되거든요. 이렇게 좀 살짝 살짝 드러내 주시면은 이렇게 들리거든요. 이만큼만 드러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시면 돼요. 그냥 여기를 엄지로 세게 누르시면 이런 고무 바킹이 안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또 누르시면 이렇게 쉽게 제거가 돼요. 여기에서 이 부분을 제거를 하시더라고요, 동호회 분들이. 그래서 요거를 제거하기 전에 고무 바킹은 이렇게 풀어줍니다. 여기서 요거를 제거하겠습니다. 제거하시기 전에 요거 배선은 잘라놨으니까 그냥 빼시면 돼요. 이렇게 배선은 빼시고 이 부분만 절단하겠습니다. 자, 바이스에 물렸는데 물리기 전에 요런 고무, 요거는 제가 뺐습니다. 좀 제대로 꽉 물어주기 위해서. 절단을 이제 할 건데 꼭 장갑 꼭 끼셔야 돼요. 그라인더는 정말 위험한 거기 때문에 저도 약간 쫄보라 겁이 좀 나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 스쿠터용 하이바를 좀 꼈습니다. 좀 저도 살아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요 녀석 절단을 한번 해볼게요. 방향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놔. 이거를 바깥으로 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좀 바꿀게요.
여러분, 잘랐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좀 다듬고 이제 작업을 좀 진행할게요. 그러면 가공이 끝난 요거랑 나머지 애들을 조립을 해줄게요. 조립은 뭐 별거 없습니다. 했던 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가공되어 있는 거에 이 고무판 배선 먼저 안으로 넣어주시고 고무 바킹 이렇게 씌워주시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오므려서 그냥 구멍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분리했던 나사 3개 꼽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고정해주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양면 테이프 작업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유리에 꽂았을 때 지탱해주는 애가 없으니까 양면 테이프로 버텨야 됩니다. 움직이지 않게끔만 이런 두꺼운 애들로 붙여놨습니다. 이걸로 이제 작업을 진행할게요. 준비가 끝났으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부품을 떼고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요 와이퍼 커버를 위로 벌리시면은 이렇게 이 커버는 쉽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너트 하나가 달려 있는데 요거는 10mm 너트로 그냥 푸시면 돼요. 10mm 너트 푸시고 이렇게 그냥 빼시면 됩니다. 이걸 빼놨으면 이제 안쪽에 있는 커버들을 먼저 제거를 해야 돼요. 먼저 여기 손잡이 부분이 탈거할 때 조금 흠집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조심하셔서 커버 먼저 분리하시면 되세요. 그냥 이렇게 뜯으시면 됩니다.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것도 풀어 볼게요. 여기 있는 애는 그냥 손 끝에만 살짝 집어넣어서 벌리시고 그냥 잡아당기시면 빠집니다. 그리고 양쪽에 있는 십자 피스 이것도 제거를 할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 안쪽으로 당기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덜렁덜렁. 그리고 여기에 좀 이렇게 애들끼리 잘 모여서 박혀 있는데 흔들어서 잘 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좀 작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흔들면서 한번 빠져요. 그리고 빼고 나면은 이쪽에 또 피스 두 개가 있어요. 양쪽으로. 요것도 이렇게 양쪽에 피스를 제거를 했으면은 여기 있는 트렁크 버튼이 있어요. 버튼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이 잭도 분리해 주셔야 돼요. 그 트렁크 버튼도 제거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안쪽에 손을 넣으면은 조그마한 공간이 있어요. 거기 손가락을 집어넣으시고 잡아 그냥 뜯으시면 돼요. 겁먹으실 거 없고 그냥 잡아 뜯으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양면 테이프를 뜯고 버튼이 아래쪽입니다. 배선 먼저 집어넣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문을 다시 열고 배선은 그대로 빼놓고 와이퍼 모터를 껴줍니다. 그 다음 배선이 정말 요만큼 짧아요. 그러니까 연장 배선을 좀 준비하시는 게 좋으세요. 조금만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 트렁크 버튼에 보시면은 흰색 선과 검정색 선이 있는데 검정색 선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배선을 어디다가 연결하냐면은 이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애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트렁크 버튼 스위치에 검정색이 회색 검정 배선에 연결하시면 되고, 트렁크 버튼의 흰색 선을 갈색 검정줄 여기다 연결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연결했으면은 테스트를 먼저 좀 진행해 볼게요. 작동 잘 되죠? 그럼 이제 이 배선들 다 마감하고 정리하고 다시 조립하겠습니다. 또 얘들 너덜너덜 하니까 흡음 테이프로 좀 감아줄게요. 이러면 작업은 완료된 겁니다. 조립을 좀 해줄게요. 이 판, 큰 판부터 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제 아까 봤던 트렁크 버튼 잭 꽂아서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뺐던 피스 두 개, 가지고 그리고 옆에 있는 요 트립들 상태에서 다시 피스 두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품 이렇게 끼면은 일단 이 얘네들을 작업은 끝난 거예요. 밖에서 와이퍼만 끼면 됩니다. 손잡이 부분 요 볼트 두 개 까먹지 마시고 와이퍼 그냥 꽂아주시고 10mm 너트로 잠가줍니다. 각도 잘 맞추세요. 그리고 똑같이 와이퍼는 살짝 눌러서 살짝 누르고 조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커버는 이렇게 꽂으면 완성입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